예부터 농사가 잘 되는 기름진 땅으로 유명했던 전라남도 진도.
아이고, 야봐라, 오빠. 이거 진짜 크다. 아유, 아유, 잘 컸다. 아, 이쁘네.
귀농 사 년 차인 준현씨 부부는 진도에서 유기농 비트를 재배 중인데요. 부모님을 따라 진도로 전학 온 쌍둥이는 시골 학교 생활에 백 퍼센트 적응 완료. 학교에서 다양한 문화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손질할 비트를 옮겨주는 현우 씨.
우리 저거 비트 관수해야 되는데?
물 주고 끓여 뭐.
어.
밭에 물을 주려 저수지 물을 끌어오는 모터를 돌리는데요.
안 나와. 아니, 안 나와.
도대체 무슨 문제가 생긴 걸까요?
요쪽에 있는 것 같아. 여 있네, 여. 여 잘라놨네. 아, 아, 이것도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진도로 귀농해서 행복하다는 껌딱지 부부의 귀농 이야기를 만나봅니다. 무슨 이유인지 밭까지 이어지는 호수가 끊겨 있는데요.
뭐 일단 보고.
아, 아, 속상하다, 이런 일 있을 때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또.
가끔 호수 주변 밭으로 물이 넘치거나 일이 생기면 끊어놓기도 하지만 오늘은 무슨 이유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창고 가면 있는 거 있거든.
어.
연결하는 거. 어, 그, 어, 이래 생긴 거 있어.
어, 그 연결고리 사놨나? 사놨어, 이거? 여분 있어?
있어. 여분, 여분 항상 몇 개 사놨다.
어. 일단, 일단, 일단 고칠 수 있으면 빨리 고쳐. 저거 물부터 줘야 되니까.
일단은, 일단은 연결하고 난 뒤에 생각, 생각을 해보자.
어.
문제의 원인을 찾았으니 이제 끊어진 호수를 잇기만 하면 되는데요. 가끔 있는 일이라 미리 부품을 사두었던 현우 씨 덕분에 오래 걸리지 않고 해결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심란하다. 어디 놔뒀는데?
이거하고, 한 있으면 되겠다. 응, 두 개만 있으면 두 개만.
철강 회사에서도 디자인 쪽 업무를 담당했던 현우 씨. 사실 이런 공구를 사용해 본 적이 거의 없었는데요. 초보 농부 사 년 차가 되니 이 정도 수리는 어렵지 않게 해낼 수 있게 됐습니다.
오, 우리 신랑 농부 같아.
맞나?
어, 나 이거 하는 거 처음 보네, 당시에.
이것도 몇 번 하다 보면 된다.
그니까네.
문제를 해결하는 남편의 모습이 듬직해 보이는 준현 씨.
됐다.
아이고, 잘했네.
마무리까지 단단히 끝냈습니다.
어, 이제 물 틀 테니까, 그, 전화 끊지 말고 기다려봐.
어, 내 지금 서 있다.
응.
모터의 전원을 켜고 불안한 마음으로 잠시 기다려보는데요.
어, 나온다, 나온다. 여보, 물 나온다.
곧 아내 준현 씨의 반가운 외침이 들립니다. 메말라 있던 밭에 시원한 물줄기가 단비처럼 쏟아지는데요.
물 잘 나오네.
어, 잘 나온다. 봐봐.
맞네.
어, 물 나오면 내 속이 다 시원하다. 내 속이 다 시원해.
속이
부부는 이제야 한시름 놓습니다.
물 잘 나오니까 속이 시원하다.
그자? 그래. 오빠 말대로 내 속도 시원하다. 그래도 당신 완전 부산 남자였는데 도시 사람이었는데 파이프도 고치려고 내가 깜짝 놀랐다. 나는 처음 봤잖아.
에, 그냥 그 있었으면 되는 건데 뭐 다 할 수 있는 건데.
대단하다 진짜. 어, 우리 신랑 달리 보인디 달리 보인디.
올해로 결혼 십삼 년 차지만 무얼 해도 서로가 사랑스러운 껌딱지 부부입니다. 청명한 겨울날 평소 조용하던 시골 마을이 시끌시끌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우 안녕. 오랜만에 본다. 언니 나왔어. <laughs>
차로 오 분 거리에 있는 옆 동네, 평소 친하게 지내는 마을 언니들과 김장을 하는 날인데요. 진도로 귀농한 후부터는 이 마을의 풍습에 따라 매년 김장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국진, 국진이 언니 어디 사람이지?
목포.
나? 응.
목포.
가까운 목포?
어, 다리 건너서 왔어.
응?
얘 물 건너 왔어, 얘. 아유, 진짜. 너 무시하면 안 돼.
다리 건너왔구만.
얘 물 건너온 여자야.
너야, 규범아, 니는 원래 어디냐?
야, 수경이 언니 어디 갔어? 여기 있어.
미국.
어.
<laughs>
화장실 가려고 왜?
미, 미국?
어?
내가 이렇게 오니까 나보고 갑자기 쌍바엠이야 그러더라고. 쌍바가 욕인 줄 알고 <laughs> 나는 쌍둥이 엄마인데 나한테 아야 쌍바엠이야 이렇게 하길래 난 내가 욕한 욕 들은 줄 알고 깜짝 놀랐다니까. 근데 그것이 진도 말이더만 쌍바가. 그 아들 첫째 아들 뭐라 그래요 언니?
근데 둘째는 큰 놈, 작은 놈, 그 다음에 이렇게
다섯 놈, 시바, 니바, 오바. 그러니까 시바, 니바, 오바 나 그 시바가 욕인 줄 알았다니까.
뒷집 시숙님은 오바야. 우리 집 신랑은 두, 장, 둘째 놈이고, 그 다음에 우리 시동생은 시바 이러는 거야.
어. 아 배고파.
쟤도 시바, 앞집에도 시바, 다 집집마다 시바가 있어.
언니야 보세요. 집집마다 시바가 있대.
오바도 있고.
대부분 준현 씨와 같은 귀농인인데요.
너도 허리 아프냐 이러지.
진도의 특색 있는 말과 풍속을 경험하며 겪은 황당한 사건은 두고두고 재밌는 얘기거리입니다.
그런다니까 나 어제 그래도 새벽 두 시까지 일하고 아이고야.
저는 옆에 있는데 다운되더라.
한 번만. 예, 빨리. 우리 신랑 빨리.
진짜.
너에게 여보, 네, 여기 동엄마 집.
아, 나 하기 싫어.
어, 점심 먹어.
다 집에 가자, 집에 가. 아, 우리 누구 야, 너만 신랑 있는 거 아니야.
어.
다 신랑 있어. 아이고 슬퍼라.
그러니까 내가 그러니까 내가 뭘 잘못했는데 지금?
지금 봐봐, 다 간다 하잖아. 너 때문에. 언니 부럽잖아.
그래. 어?
너 왜 질투하냐고. 나 저렇게 못하는데.
아니 내가 뭔 잘못을 했는데?
이렇게 못하던데요. 너, 너의 죄는 사랑, 신랑을 너무 사랑한 죄.
나 너무 사랑해.
더해 언니야. 부러우면 지는 거야.
<laughs> 오늘부터 해 여보.
언니 오늘부터 해.
이렇게.
김장도 거의 끝나가고 출출해지던 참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긴다 했더니 김장하는 날 빠질 수 없는 고기 수육인데요.
어, 익었다, 익었어.
제 고생했구만.
진도에는 아직도 이웃끼리 서로 돕고 나누는 시골의 인심이 전통처럼 이어지고 있습니다. 준현 씨가 아는 사람 한 명 없이 처음 진도로 귀농했을 때 생각지 못한 텃세를 부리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많은 사람이 준현 씨의 가족을 환대해주고 보살펴 주었는데요. 그래서 멀리 있는 가족이나 친구보다 가까운 이가 이웃 사촌인가 봅니다.
와, 맛있겠다.
오케이. 언니 나 주는 거야?
먹어봐 어, 먹어봐.
진짜. 음, 맛, 맛있다.
음.
맛있다. 알아요. 얼른 와, 얼른 와.
준현 씨에겐 김장날이 잔칫날입니다. 깜깜해진 저녁 시간 외출에 나서는 준현 씨 부부. 부부가 향한 곳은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귀농인의 집인데요. 귀농 교육을 받으며 알게 된 젊은 부부의 집을 방문하기로 약속했기 때문입니다.
춥다, 춥다. 어? 어, 몰라갖고.
아니, 그 길이 원래 내비가 좀 잘 안내를 못 해줘요.
어. 따라라따따.
아직 집을 구하지 못한 젊은 부부는 진도군에서 지원하는 귀농인의 집에 머물고 있는데요.
아, 춥지는 않습니다.
귀농인의 집은 귀농을 하려는 사람이 집을 구할 때까지 지낼 수 있도록 지자체가 마련해주는 임시 거처입니다.
차도 마시세요.
우왕차. 아유, 예쁜 컵에 담아왔네.
저희가 이제 만들어가지고 파는 건데 한번 드셔보세요.
아, 이게 양념된장. 그만.
그럼 한번 먹어봐라.
된장은 무 봐야지, 그자?
음, 전통 된장이네. 맛이 그자?
음, 냄새도
어, 어, 고추, 생고추 밭에, 밭에서 막 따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을 된장이네. 고마워. 잘 먹을게.
맛있게 드십시오.
어, 이따 가져가야 되겠다.
저희가 설명하려면 한참 설명해요.
젊은 부부의 귀농 아이템은 된장인데요.
너네 벌써 여기서 육 개월째 살고 있는 거야?
음.
어이구야, 오래됐다.
시간이 진짜 빨, 엄청 빨라요.
음.
벌써. 우리 때는 한 명도 없었어. 귀농인의 집 자체가 여기 정책이 처음 있을 때고, 우리는 월세를 십만 원 줬거든. 여기에. 그러면 자기네들은 얼마 줘?
저희도 지금 똑같이 십만 원인데, 네, 거기에 이제 뭐 전기세나 뭐 이런 거는 별도로 또 사용한 만큼 내요.
똑같네. 십만 원은 이제 공과금 플러스. 공과금 플러스. 음. 음.
귀농할 땅도 집도 구하지 못해 어려움을 겪다 알게 된 귀농인의 집. 당시 새로 생긴 지자체의 지원을 첫 번째로 이용하게 된 준현 씨네 가족. 집을 구하기까지 귀농인의 집에서 칠 개월을 지내며 쌍둥이는 초등학교 입학까지 했습니다.
귀농인의 집에 있을 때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야 젊은 애기야 각시야 모르고 네? 그러니까 파를 진짜 거의 뭐 산더미 이만큼 놔두고 간 거야 아줌마가. 그래서 먹어라 이것도 다 돈이다 그래서 가셨어. 근데 그런 거 되게 고마운, 진짜 그때 그만큼 고마운 사람이 없었던 것 같아. 파 받고 고마웠다는 얘기는 좀 파를 갖다 진짜 이만큼
귀농 초기 힘든 일도 많았지만 돌아보면 행복한 추억도 많았습니다.
먹으러 좀 휘하죠 그랬잖아. 그랬는데
한가한 토요일 오후, 쌍둥이가 외출 준비를 하는데요.
자, 양말 신어. 우리 집은 날씬한 사람이 한 명도 없네. 아이고. 약 먹고 로션 바르고 우리 조금 이따 십 분 후에 가자 이제.
열심히 열심히 하고, 응, 말, 말 먹고 맛있는 거 말 먹고. 어, 그래.
매주 토요일은 또바기마을학교 수업이 있는 날인데요. 아이들에게 인기 만점 수업입니다. 오늘 수업은 시내에서 카페를 운영 중인 학부모의 강의로 쿠키와 스콘을 만들 예정이라 쌍둥이의 기대가 더욱 큽니다.
아니 없었는데 생겼다고.
또바기 마을학교는 학교와 마을 주민이 연계해서 학생들이 즐겁게 체험할 수 있는 수업을 제공하는 마을의 배움터이자 놀이터인데요. 공모와 심사를 통해 마을 학교로 선정이 되면 일정 기간 동안 교육청에서 지원금을 받아 아이들과 다양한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뭐 해주면 돼? 애기들만 단속만 해주면 돼? 자기가 딸내 데리고 하는 거야?
자, 보세요. 여기 지금 각 컵에, 컵에 있는 거를 다 다섯 개씩을 여기다가 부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뭐지 믹스를 해볼까요?
어, 하나씩 넣어봐. 다섯 개를 하나씩. 어, 하나씩 넣어봐. 옳지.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소매 걷고, 소매 걷고.
정말 행복한 표정이죠?
잘한다. 응, 이것도 해봐. 이거 너무 많.
고사리 손으로 만든 것 치고는 그럴듯한 모양입니다. 이곳 의신면 또바기 마을학교는 지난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칠 개월 동안 총 천이백만 원의 지원금으로 운영되었는데요. 마을학교는 문화 소외 지역의 학생들에게 다양한 문화 경험의 기회를 줄 수 있습니다.
하나씩 가져가세요. 하나씩 가져가.
오늘이 올해 또바기 마을학교의 마지막 수업. 내년을 기약하며 기념사진 촬영이 이어졌습니다.
자, 하나, 둘, 찍습니다. 하나, 둘, 셋. 됐어요.
올해 수업은 끝이 났지만 학부모들은 내년 마을학교 프로그램을 의논하기 위해 남았는데요. 무엇보다 아이들이 즐거워야 한다는 것이 마을학교 수업의 가장 큰 기준이자 목표입니다.
적극적으로 도와주시고 좋겠습니다.
애들이 가장 흥미를 느끼고 재밌었던 부분이 어떤 수업이었는지.
네.
비트 만들기도 아이들
비트 비누?
그 비트. 사람들이 유기농 비누 하자 했더니 유기농 비누가 있어? 다 물어보더라고요.
내년에 비트, 비트 이렇게 막 캐는 거나 심는 거.
예, 예, 예. 예. 이렇게 심는 거는 이제 저희가 유기농 밭이어서 심을 수는 없는데 이제 우리가 심어야 되니까. 근데 저희가 내년에 시즌별로 이제 비트 체험이랑 해가지고 애들 내년에 체험 한번 더 해볼게요.
고구마 체험 그런 것도 재밌잖아.
예, 예.
고구마 캐기 체험 같은 거.
예. 고구마 캐기 체험을 하잖아. 다 낫으로 찍어놔. <laughs> 애들이.
준현씨 부부의 가공 공장에선 비트즙 짜는 준비로 분주한데요. 작업의 첫 단계는 비트를 깨끗하게 세척하는 것입니다.
이거 비트 당근이거든. 즙 짤 때는 크지 않고 작은 아이들이 더 단단하고 맛있어. 그래, 너.
세척을 마친 비트는 파쇄기에 넣고 잘게 부숴주는데요. 비트만으로 즙을 낼 경우 입에 맞지 않는다는 의견이 있어 당근을 섞어 준비하는 준현씨 부부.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하며 가장 좋은 맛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파쇄한 비트와 당근을 착즙기에 넣어주면 이제 기다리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거 먹어봐라. 이거. 올해 첫 당근 좀 해봐.
아, 맛은?
색깔이 뭐 배, 배즙도 아니고 뭐.
맛은?
가서 먹어봐.
그래, 딱 배즙색이다.
응.
첫 수확한 유기농 당근으로 만든 당근즙. 모양은 못생겼지만 맛은 어떨까요?
억수로 단데.
깜맞죠.
응.
어떻게 보면. 응.
고객들은 일단 왜 주황색이 안 나와요? 이럴 수 있으니까 조금만 더 고민을 좀 많이 좀 해봐야겠다. 유기농 당근으로 테스트하기가 좀 겁이 나네.
그러니까. 응.
새벽에 넣어둔 비트가 아침이 돼서야 즙이 나오는 이유는 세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저온에서 천천히 착즙하는 저온 착즙 방식 때문인데요.
끝났다 끌고 예.
부부가 이런 생산 시설을 다 갖출 수 있었던 것은 귀농인의 경제적 부담을 줄여주는 전남 지역의 귀농 정책 덕분입니다.
박스 가왔네.
샘플 가져갈래?
어, 샘플 갖고 오라대. 이렇게. 분말 이렇게 두 개씩만 가져가 보면 안 되나?
에? 두 시면 될까?
근데 병, 병은 다 팔고 없더라.
응, 병은 없다고?
응, 병은 지금 없어서.
응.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응.
준현 씨 부부가 생산품을 들고 찾아가는 곳은 진도 군청인데요. 올해 진도 지역 농산물을 판매할 수 있는 전문 온라인 쇼핑몰이 생겼다는 소식을 듣고 준현 씨네 상품을 쇼핑몰에 입점할 수 있을지 알아보기 위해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침에 아리랑몰 연락드렸어요.
예, 저, 저, 접니다.
아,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세요. 예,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샘플이에요.
예, 예, 귀농하셨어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이제 내년에 오 년 차 돼요.
아, 벌써 오 년 차 되셨어요?
네, 이천십육 년에 왔거든요.
총 네 종류네요.
아니, 이 오늘 갖고 온 거는 그런데, 네네.
가져온 것은?
예, 이제 비트는 비트 당근즙하고 비트즙하고 이게 차하고 분말 형태로 저온 가공해서 나오거든요. 한번 드셔보세요.
고맙습니다. 예.
유기농 당근이거든요.
아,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유기농 제품을 생산하는 농부로서의 자부심이 느껴지는데요.
아, 좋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저만 먹어서 어떻게 해요?
네, 아니요, 이거 나중에, 나중에 또 드세요.
같이 하나? 예, 아주 고맙, 예, 맛있습니다.
<laughs> 보통은 판로가 없어서 보통 역 귀향 다시 도시로 가시는 분들이 요즘에 저희 주변에도 사실 많았거든요.
예. 그러죠, 그러죠, 그러죠. 예.
그래서 판로 걱정이 되게 안타까웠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죠, 이제.
판로 개척이 되니까.
좋은 말씀이네요. 그 진도 아리랑몰 입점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면 그 사-, 작성된 내용을 보고 우리가 현지 실사를 나가거든요.
네. 네.
그래가지고 우리 입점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일정한 수수료를 내고, 어, 이제 다른 여러 가지 상품들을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현장 사본이라든지 원산지 증명서
지자체의 이런 노력들이 농민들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그것만 가져다 주시면 되겠네요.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장님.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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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조만간 뵐게요. 수고하세요.
새로운 길이 생긴 것 같아 마음이 든든해지는 부부입니다. 그날 오후 오랜만에 반갑고 고마운 손님이 찾아왔는데요.
안녕하십니까. 아, 뭐 수고하시네요.
이쪽 뒤로. 요리 들어가요.
심하게 뭐 좀 하세요?
당근 보내려고.
준현 씨 부부에게 분쇄를 부탁하러 오신 특별한 이웃인데요.
이게 환을 좀 짓다가 어디서 실패를 한 거예요. 이게 달라붙어가지고.
음,
그래서 다시 그냥 다시 분말로 하고 싶은데 이 정도 좀 할 수 있을까요?
음. 예, 그럼요. 여보, 이거, 이거 저거 분쇄 좀.
자, 이제 사십칠 년.
사실 이분은 준현 씨네 부부가 농사지을 땅을 구하지 못해 애가 탈 때 앞장서서 도움을 주신 분인데요. 귀농 후 지난 몇 년 동안 곳곳에서 이런 은인을 만나 지금까지 올 수 있었습니다.
이게 좀 속도가 좀 빠른 것 같구만. 다른 기존의 그 저런
이게요.
이건
아, 그래요?
약초상, 아, 굉장히 들어가는 속도가.
신형이니까요. 그러니까 그, 그 뭐야, 뭐야, 분말 낼 거 있으면은 갖고 와서 하는데 하기 전에 한 이틀 전에 얘기해야 돼.
분쇄 자체가, 어,
완전히 청소를 깨끗이 해놔야 되거든.
음, 이렇게 이게
감사합니다.
분말이라 문제 없죠.
하면 지금은 섞여 있으니까 안에 이렇게 보면 나와요.
파는 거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때의 고마움을 언제쯤 갚을 수 있을까요?
담아드릴게요.
이거 수고하셨는데 이거 뭐 얼- 얼마 드리면 되죠?
에이, 뭔 돈을 줘요. 우리 여기, 여기 왔을 때 땅도 구했지. 저 위에 땅도 엄청 싸게 구했잖아. 삼만 원도 안 되고 구했잖아. 그 땅도 구했지. 쌤 때문에 잘 사는데 뭔 소리예요. 이거 언제든지 해줄 수 있지, 이런 거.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호의와 배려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번 돌리면 막 백 킬로그램 백 킬로그램 하든 똑같아.
쌍둥이로 키우듯 집 앞 가득 펼쳐진 싱싱한 생명을 길러내고 있는 준현 씨 부부. 농사의 기쁨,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과 매일 함께하는 행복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해가 서산으로 넘어가는 늦은 오후, 시어머니까지 모시고 온 가족이 출동하는데요. 오늘의 가족 나들이 장소는 한반도 최남단에서 보는 일몰 명소, 세방낙조입니다.
연말이면 해넘이 장관을 보기 위해 수많은 인파가 몰리는 곳으로 유명한데요. 전망대 난간에는 멋진 사진을 남기려는 사람들로 가득합니다. 다행히 준현 씨네 가족도 늦지 않게 도착했는데요.
변호사를 변호사를 저거 저거 네, 지금 가는 게 꼭 지가 아빠 연행대 가는. <laughs> 서봐봐. 연행되어 간 사람. 뒤, 뒤돌아서.
연행 연행.
하나, 둘, 옳지. 한 번 더.
아이고.
한 번 더 찍어.
내가 찍을게.
좀만, 좀만.
그래, 네가 찍어라.
그래.
할매가 붙을게.
그래. 팔을 조금 더 밑으로 해가 조금이라도 길어 보일 수 있도록 해가.
어. 어.
그렇지.
<laughs> 밑에서 울러.
밑에서 울러.
다리가 길게 보이거라.
그렇지. 잘했어.
나는 잘했어.
붉은 태양이 만들어내는 장관에 감탄이 절로 나오는데요.
야, 겨울에 와서 보니까 또 더 멋지네.
어, 더 이쁘다.
틀리죠 또 그때하고.
어, 우리 여름에 왔을 때하고.
맞지? 응. 저기 이제 해가 넘어가 보니까 올해도 이제 다 갔구나 이제. 응.
세월은 참 빠르다.
그래, 올해, 올해 진짜 열심히 살았어.
응. 특히 올해는 더 빨리 변하다.
에헤, 하나, 둘, 겸둥이.
더 열심히 살아나야겠다.
엄마, 그래도 우리 처음에 귀농했을 때 생각했던 것보다 잘 살고 안 있나?
와. 아이고, 잘 살지, 이만하면.
맞지? 그때 비하면.
그래 시작이 반이라고.
처음에 왔을 때 가슴 아프고 울기도 많이 울고.
시작이 반이라고. 진짜 많이 울었다.
음, 엄마도 너가 보내놓고 마음 얼마나 아픈지 모른다. 올해도 이제 열심히 했으니까 내년에도 우리 열심히 해가 잘 살자. 어, 건강하게.
그래, 우리 내년에 더 열심히 해보자잉.
응, 알겠다.
아프지 말고.
응. 아프지 말고.
할매도 내년에 와서 또 하자.
응, 엄마도 아프지 말고, 우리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삽시다.
응, 알았어. 어.
준현 씨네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왜? 그러니까 늦었어, 늦었어. 표. 잘가 우리 아들, 잘가 우리 아들, 잘가 우리 아들.
야.